안녕하십니까. 고객의 니즈를 듣는 AUTOLEASENER 박웅규입니다. 벌써 오월이 일주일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유월에는 금융사 금리 오른다는 거 다들 알고 계시죠? 소식 듣고 급하게 차량 진행 알아보시는 분들 많으신데요. 이번 영상은 그래서 월말 마감 조건을 기다리고 계신 분들을 위해 오월에 꼭 진행해야 할 BMW 오월 말 최대 프로모션 특가 차종 top five 준비했습니다. 이번에는 좀 디테일하게 세부 트림까지 나눠서 차종을 추려봤고요. 오월 한정으로 지금 안내드리는 조건에서 추가 할인 플러스 알파 품의도 가능하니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BMW 오월 말 특가 차종 top five 첫 번째는 삼삼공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입니다. 프로모션 가이드로는 구백만 원 정도 생각해주시면 되는데요. 품의를 통해 추가 알파 조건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M스포츠 패키지 모델 기준으로 지금 화이트 꼬냑 시트, 화이트 베이지 시트, 블랙의 꼬냑 시트, 블루 꼬냑 시트, 브루클린 그레이의 베이지 시트까지 인기 컬러 재고 확보 중이니까 관심 있으셨던 분들 빠르게 연락 주시고요. 두 번째는 사 시리즈의 전기차 모델 i4 모델입니다. 월 등록 기준으로 국고보조금 포함 할인 천만 원 가능합니다. 차량가가 칠천칠백삼십 정도 되는데 육천칠백 정도로 구매가 가능한 거죠. 웬만한 국산 전기차들 가격대가 오, 육천인 걸 감안하면 엄청난 메리트라고 생각이 됩니다. 블루 컬러 위주로 재고 확보 중이고요. 재고 수량이 많지는 않기 때문에 선점 원하시면 빠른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세 번째는 오이삼디 모델입니다. 디젤 유가가 내려가면서 다시 인기가 많아졌죠. 최대 할인은 천삼백 정도 봐주시면 되고요. 당연히 플러스 알파 품의 가능합니다. 오 시리즈 풀 체인지 예정이라 할인 당연히 높겠지, 지금 사면 호구 아냐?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지난 몇 년간 현직에 있으면서 항상 경험했습니다. 차량가가 최소 이삼백만 원은 상승할 거고 프로모션도 육칠백 선에서 시작할 거거든요. 그렇게 되면 신형이라는 이유로 갭 차이가 약 천만 원 정도 비싸게 구매를 하셔야 하는 거니까 나는 신형 디자인 별로야, 현행 모델이 마음에 들어 하시는 분들 약 천만 원 이상 저렴하게 진행하실 수 있는 기회 꼭 잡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번째는 육이공디 gt 모델입니다. 전국 최대 월말 조건은 후륜과 엑스드라이브 사륜 모델 동일하게 천사백만 원 프로모션입니다. 진행 의사만 확실하게 전달해주시면 플러스 알파 품의 받아드릴 거고요. 육 지티 모델은 단종 얘기가 또 들려오고 있죠. 아직까지는 물량이 여유가 있어서 할인이 최대치로 들어가고 있지만 다들 아시다시피 어느 정도 판매량을 달성하고 물량이 줄어들면 다시금 할인율을 확 줄여버리기 때문에 타이밍을 잘 잡으셔야 합니다. 할인만 생각한다면 재고가 여유 있기 때문에 뭐 유월까지 보셔도 괜찮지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유월에는 금리가 상향되는 만큼 큰 의미는 없을 것 같아요. 오히려 할인율이 동결된다면 점점 더 비싸게 구매를 하셔야 되는 거니까 개인적으로는 오월이 육 지티 진행하기에 적기라고 생각이 돼서 top five 안에 올렸습니다. BMW 오월 말 특가 차종 마지막 다섯 번째는 칠 시리즈입니다. AUTOLEASENER 자체 프로모션 진행 중이라서 지난 영상에 따로 다루기도 했는데요. 칠사공아이 가솔린 풀옵션 모델 기준 할인 천사백만 원부터 시작입니다. 오토매틱 도어, 파노라마 glass roof, sky lounge 이 옵션이 빠진 옵션 변동 모델은 천오백만 원까지 제가 추가 알파 품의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법인 삼 퍼센트, 트레이드인 삼 퍼센트, 재구매 이 퍼센트, 추가 혜택도 당연히 가능합니다. 풀옵션 모델 기준으로 천사백만 원 할인에 세 가지 혜택을 모두 합치면 이천팔백만 원 넘게 프로모션 적용되겠네요. 엄청나죠? 이 내용은 오월 재고 한정으로 진행되는 프로모션입니다. 이번 주만 두 대 출고 예정이고요. 수량 많지 않으니까 차량 빠르게 선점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칠사공디 디젤 모델은 물량이 거의 없기 때문에 가솔린 조건보다 백만 원 정도 낮다라고 생각해주시고 i 세븐 전기차 모델도 기본 할인 천칠백만 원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것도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별도로 이제 오픈카 시즌이 돌아왔죠. 제트포 엠 i 그리고 이십아이 M스포츠 패키지 모델 즉시 출고 물량 확보하고 있습니다. 아시겠지만 없어서 못 파는 차량이라고 할 정도로 인기가 많습니다. 관심 있으셨던 분들은 컬러 확인하시고 바로 선점 문의 주십시오. 문의는 아래 더보기란 또는 댓글에 연락처를 통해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은 더욱 유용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이상 AUTOLEASENER 박웅규였습니다. 감사합니다.